안녕하세요, 축구도사 Megi입니다. 오늘 제가 알려드릴 건 초보자분들이 롱킥을 멀리 보내고 싶고 정확하게 보내고 싶은데 그걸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딱 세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. 디딤발과 공을 맞추는 위치, 그리고 임팩트. 그걸 제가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바로 한번 가보시죠. 네, 우선 먼저 킥을 할 때 어떻게 차면 되는지 먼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좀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디딤발이라든지 맞추는 부위, 그리고 임팩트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차는 거 한번 보시죠. 자, 그럼 공을 맞추는 위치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스타를 정중앙으로 봤을 때 여기 밑에 지면이 있잖아요. 지면이라고 봤을 때 정중앙과 지면, 그리고 그 밑둥을 차주셔야 되는데, 조금 더 낮게 깔아 차시려면은 위에서 눌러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좀 더 높게 차고 싶다 하면은 밑을 이렇게 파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공이 날아갈 때 이렇게 날아가면 앞으로 돌아가면 안 되고요. 회전이 회전이 뒤로 돼야 됩니다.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공 밑둥을 이렇게 차주셔야 공이 뒤로 돌아가겠죠. 그 부분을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임팩트도 중요하다고 했는데, 임팩트란 뭐냐면 이게 그냥 천천히 가서 천천히 하고 이렇게 차는 게 아니라 가서 천천히 가도 됩니다. 그 대신에 찰 때는 딱 차고 이 자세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. 네, 오늘 롱킥 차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렸는데요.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세 가지, 공을 맞추는 부위, 그리고 이제 디딤발, 그 다음에 임팩트, 이 세 가지에 가장 중점을 두고 연습을 하시고요. 된다 싶으면은 이제 다리가 따라가는 팔로우 스윙까지 이제 연습을 해주시면, 아 그리고 제가 빠뜨려 먹은 게 있는데요. 킥을 하실 때 공이 앞으로 돌아가면 안 되고 뒤로 이제 스핀이 걸려야 된다는 거, 그 점 유의하시면서 연습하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축구도사 Megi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